안녕하세요, 임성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꽁치조림입니다. 꽁치조림, 꽁치간장조림. 이 요리가 몇 분 만에 나올 것 같으세요? 딱 5분이면 나옵니다. 집에서 비린내 난다고? 안 납니다. 양념 무지하게 쉬워요. 여러분이 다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알려주셨던 만능간장 해놓으신 분들은 요리를 맛보시는 거고요. 아직도 만능간장을 안 해놓으셨다? 지금 빨리 영상 찾아보고 빨리 만드세요. 이건 식재료라고 할 것도 없어요. 자, 얘 하나. 그 다음에 나머지는 부재료는 선택사항이에요. 뭐 통마늘 뭐 한 몇 개 정도 딱 준비해 주시고, 청양고추 싫어하시는 분은 풋고추 넣으셔도 좋아요. 그 다음에 파, 얘는 한 3분의 1개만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만능간장 요거 뽑을 때도 쥐똥고추가 들어갔는데, 요 쥐똥고추 있죠, 요거. 이런 생선 요리는 약간 제가 그랬죠. 약간 매워야 훨씬 더 맛있다고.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 부재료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희한한 거 뭐 아주 어려운 거 꺼내는 줄 알죠? 기다려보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와, 짜잔. 감자전분이에요, 감자전분. 애가 있으면 없어도 되는데 애가 있어야 훨씬 더 맛있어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 근데 얘가 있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집에 이런 봉투 있죠, 봉투. 자, 이런 봉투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 깡통에 있는 걸 한번 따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요 조심하세요. 여기 손 다치면 손 그냥 진짜 큰일 날 수가 있어요. 손 안 다치게 조심하시고, 여기 국물 이렇게 나와 있죠. 찌개 끓일 때는 이 국물까지 다 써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 물은 버리세요. 근데 찌개 하실 땐 다 넣으셔도 돼요. 자, 여기다 딱 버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우선 이렇게 받쳐 놓으시고, 이 봉투에다가 제가 이건 뭐 여러 번 보여드려서 이제 다 아실 거예요. 그냥 묻히게 되면 이 가루가 날리니까 주방이 더러워지니까 주방에 그냥 묻히고 여기다 뭐 날려놓으면 엄마한테 진짜 등짝 맞아요. 등짝. 그래서 이렇게 하세요. 그러면 이거 날리지도 않고 좋아요. 여기다가 뭐 한 두 큰술 정도 이렇게 딱 가루 넣어주시고, 여기에다가 꽁치 물 빠진 거 이거를 놓고 한번 이렇게 묻혀줄 거예요. 이렇게 깡통에 들어있는 것은 진짜 냄새도 안 나고 다 가열된 거잖아요. 그리고 진짜 깨끗하게 만들기 때문에 사실 생꽁치도 좋지만 이렇게 생선 드시고 싶으면 깡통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묻혀놓으면 얘가 골고루 묻었어요. 그러면 잠깐 여기다 놔두세요. 잠깐. 그리고 얘를 이제 요리를 해야 되니까 그냥 불 켜보겠습니다.
기름에 한번 지져줄 거예요. 전분이 익을 때까지, 노랗게 익을 때까지. 근데 이게 귀찮으시면 그냥 하셔도 돼요. 선택하세요. 근데 맛있는 거는 전분에 굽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 여기다가 식용유를 한 5큰술의 양을 이렇게 식용유를 넣어줬고요. 튀기듯이 온도를 올려주시고 여기다 한번 이렇게 지져주는 겁니다. 자, 이거를 센 불에 한번 지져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 벌써 맛있게 보이지 않나요? 지금 여기 하얗게 보이죠? 이게 이제 감자 전분이 묻어서 튀겨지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옷이 입은 거죠. 옷이. 이 감자 전분이 튀겨지면서 바삭해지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밀가루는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안 됩니다. 왜? 밀가루는 열에 약하고요. 감자 전분이 열에 가장 강해요. 기름에 튀길 때. 그래서 감자 전분을 튀겨주는 게 식감도 좋고 그 다음에 타지가 않아요. 근데 밀가루 넣어버리면 열에 약하기 때문에 금방 타요. 근데 감자 전분은 열에 강하기 때문에 오래 이렇게 튀겨도 잘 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식감이 좋잖아요. 바삭한 식감. 얘는 그냥 초간장만 찍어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 이대로. 초간장만 찍어 먹어도 이건 대박입니다. 자, 이 정도 튀겨졌으면 우선 여기다가 이렇게 옮겨주세요. 나는 이거 전분하기 싫어 라고 하신 분은 이거 안 하셔도 돼요. 물기만 제거하고 이 과정부터 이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의 주인공, 요 만능간장. 이게 밥 숟가락이에요. 셋, 넷, 다섯, 여섯. 한 6큰술 정도만 넣어주셔도 되고요. 나는 조금 짜게 먹는다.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아까 준비한 채소 있죠. 파란 대파 파란 건 넣지 마시고 흰 부분만, 자, 흰 부분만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세요. 흰 부분만. 파가 엄청 맛있어요. 나중에. 꽈리고추 있으신 분은 꽈리고추 넣으시고, 꽈리고추 없다라고 하신 분은 뭐 청양고추나 뭐 이렇게 풋고추 넣어주시면 되는데, 고추가 들어가는 게, 청양고추가 들어가는 게 훨씬 맛있습니다. 이렇게 3개 어슷 썰기 해주고 그냥 여기다 넣으세요. 이것도. 이거 있으면 넣고 없으면 마세요. 그냥 색감을 주려면 홍고추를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여기다 좀 매콤한 이거 고추 좀 넣어주시고, 마늘 큰 것만 이렇게 반으로 썰으세요. 마늘 작은 거는 썰지 마시고 이렇게. 자, 이제 요리 다 끝난 거예요. 요리 다 끝난 거예요, 이 정도면. 자, 그 다음에 아까 튀겨놨던 거 있죠? 꽁치를 여기다 이렇게 올려주시고 다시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제 요리 다 끝. 이거 들어가면 끝이에요. 자, 요리 끝. 여기서 이제 1분만 지져주면 되는 거예요. 1분이면 채소 다 익잖아요. 네?
양념을 묻혀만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지금 전분이 묻었기 때문에 물기를 싹 가져가 버려요. 여기서 양념을 얘가 다 가져간 거예요. 뭐 익힌다는 게 아니고 채소만 구워준다. 자, 불을 약불로 줄이시고 여기서 채소가 익을 정도로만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러면 이 끓고 있던 그 만능 간장을 이 꽁치가 옷이 입었기 때문에 싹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양념 쫙 배접이 돼가지고 맛이 겉돌지가 않는 거죠. 어때요? 대박이죠, 이거. 자, 마지막에 불 끄고 참기름을 한 큰술 쫙. 제가 그랬죠. 참기름은 마지막에 주는 것은 향을 주는 거라고. 요리할 때 처음부터 넣는 것은 냄새를 잡기 위함, 마지막에 넣는 참기름을 향을 주기 위함. 얘는 향을 주기 위함이에요. 우리 막내 쓰러진다 오늘. 와, 진짜 요리 천재야, 요리 천재. 제가 했던 요리 중에 베스트 안에 들어갑니다. 이거. 마지막에 깨를 쫙. 5분 만에 완성됐습니다. 이거 해서 드셔야 되겠습니까? 안 해서 드셔야겠습니까? 이거 먹으면요, 이거 내일 무조건 또 해 먹어요. 이거 무조건 또 해 먹어요. 집에 만능간장만 있으면 되잖아요. 만능간장만. 만능간장 만드시라니까. 만능간장은 필수예요, 필수.